자연유산 지정 기념행사는 이 자연유산이 이 지역 공동체의 구심점 역할을 충실히 해주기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기획이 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천연기념물 명승은 이 지역에 있어 왔고 이 지역 주민들이 보존, 관리, 활용해야 할 중요한 주체가 됩니다. 그동안 지정만 해놓고 관리, 활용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다소 미흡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. 자연유산 지정 기념 행사를 통해서 이 지역 주민들이 자연유산의 소중함과 아름다움과 그 가치를 제대로 느끼고 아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. 그럼으로써 이 지역 공동체 속에서 저희 자연유산이 구심점으로서 공동체의 가치를 높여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고자 이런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
우리 문화재청 자연유산 홍보대사 박진희 씨와 함께 인천 장수동 은행나무 자연유산 지정 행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강원도 금강산은 대로강에 다 둘러있고.
자, 여러분, 아름다운 자연유산 인천 장수동 은행나무의 모습을 카메라와 드론을 좀 이렇게 통해서 영상을 <laughs> 담았다고 해요.
<gasps> 너무 기대돼요. 네.
다음 순서는요, 인천 장수동 은행나무 국가지정 문화재 관리단체 지정서 교부입니다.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이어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 네, 자연유산 홍보대사 위촉패 수여입니다. 제 옆에 계신 우리 배우 박진희 씨께서 또 이렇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축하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박진희 씨 앞으로도 문화재청의 대한민국 자연유산 홍보대사로서 크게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소감은요, 이따가 우리나라 문화재 보존의 큰 길을 국민과 함께 열고 있는 문화재청의 강경환 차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.
장수동 은행나무는 정말 건강하고 꿋꿋하게 800여 년간을 이 마을을 지켜온 소중한 자연유산입니다. 더욱이 그 마을의 안녕과 평화를 기원하는 당제가 지역민들과 함께 200여 년 이상 지켜져 왔다는 그게 있어서 그 가치를 더하는 것 같고요. 그런 가치를 인정받아서 천연기념물 562호로 지정된 것 같습니다.
우리 은행나무 천연 기념물을 관광하실 수 있도록 더욱 많은 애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
많은 국민들에게 선사할 수 있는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.
문화유산 못지않게 자연유산도 소중하다.
오늘 자연유산 홍보대사에 위촉해 주셔서 자연유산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 보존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간단합니다. 자, 하트 아시죠? 하나의 하트하면 사랑해요 이렇게 할게요. 사랑해요 할게요. 사랑해요. 예, 이렇게. 네. 하나, 둘, 셋. 사랑해요. 장수동 은행나무 화이팅!
전국의 자연유산이 약 600곳 정도 됩니다. 앞으로 더욱 더 발굴할 예정인데요. 자연유산은 그 스스로 가치를 존재하지 못합니다. 인간 생활 속에서 같이 향유하는 가치가 더불어져야만 자연과 인간의 공동체 속에서의 삶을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될 거라 생각하고, 우리 국민들께서 아름다운 우리나라의 자연유산을 널리 찾고 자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늘처럼 자연유산이 늘어날수록 환경도 함께 살아날 것이고요. 이런 노력이 확대된다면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여러 해법이 좀 더 명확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기후위기에는 자연유산이 답이다.
자연유산이 답이다!